안녕하세요. 전국에 있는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토지천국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기도 양평군 단월면에 위치한 근린생활 건물 상가점포 매물입니다. 은퇴 후 안정적인 삶을 꿈꾸시죠? 건물주가 되어 임대 수익을 얻으며 노후를 즐기는 삶도 좋지만 도시지역 벗어나 전원생활하면서 내 가게, 내 상가 점포에 소일거리하며 일을 꾸준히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저희가 여러분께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이러한 여러분들의 은퇴 후 꿈을 실현시켜 드릴 수 있는 안성맞춤 매물입니다. 이번 매물의 특징 첫 번째, 근린상가 점포와 단독주택으로 모두 사용 승인을 받은 철근 콘크리트 건물입니다. 거실과 방 2개, 화장실 있는 주거 공간과 점포용 공간이 별도로 있어서 실거주하며 직접 점포를 운영하실 수 있고요. 주택만 임대 또는 상가만 임대 등 별도로 임대를 주실 수 있습니다. 은퇴 후 소일거리 하고 싶으신 분, 임대하여 수익 얻고 싶으신 분 모두의 로망 실현시켜 드릴 수 있는 매물입니다. 두 번째, 유동인구 많은 학교와 체육공원에 가까운 상가 건물입니다. 걸어서 2분 70m 밖에 떨어져 있지 않는 거리에 중학교 위치해 있고요. 초등학교도 걸어서 5분, 약 300m 거리에 있습니다. 또한 대규모 체육공원도 걸어서 2분 거리로 유동인구가 많은 곳에 자리 잡은 입지 좋은 상가 건물입니다. 세 번째, 버스 정류장이 상가 건물 바로 맞은편에 위치해 있습니다. 버스를 이용하기 위해 대기하고 있는 사람들의 시야에 쉽게 노출되는 장점을 갖추고 있습니다. 현재 운영 중인 사무실 업종뿐만 아니라 다양한 모든 업종에도 제격인 좋은 위치의 매물입니다. 네 번째, 계획관리지역에 지어진 상가 점포라 일반 음식점, 카페 등 대부분의 업종 운영이 가능합니다. 은퇴 후 전원생활 즐기며 안정적인 내 가게 운영 또는 임대 수익을 얻고 싶으신 모든 분들께서는 본 영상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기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되오니 많이 부탁드립니다. 먼저 지도로 본 매물의 위치 살펴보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파란색과 분홍색 실선이 근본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상가 건물이 위치해 있는 토지입니다. 토지가 꽤 크죠? 이 중에서 이 분홍색 실선이 건물이 지어져 있는 대지이고요. 나머지는 언제든지 점포를 확장할 수 있는 땅 지목이 다 빈 땅입니다. 근본 매물이 위치한 이곳은 마을의 중심 상권으로 학교와 생활 편의시설들이 밀집해 있는 곳이라 유동인구가 많은 곳이고요.
상가는 이렇게 메인 도로에 접해 있어서 입지가 정말 좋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듯 버스 정류장이 이 상가 건물 바로 맞은편에 있고요. 걸어서 2분 거리에 바로 인근에 중학교 그리고 어린이집, 그 밑에 또 초등학교 위치해 있어서 학생들이 있는 가정에서 실거주하며 전원생활 하시기에도 정말 편리한 위치입니다. 위쪽으로는 대규모 체육공원이 있어서 각종 다양한 행사 있을 때마다 상가 수요를 더욱 증가하는 좋은 입지입니다. 지적 편집도로 본 건물이 위치한 토지 용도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색상이 분홍색으로 계획관리 지역임을 알 수 있습니다. 카페, 음식점 등 대부분의 업종으로 사용 가능한 토지 용도와 지목입니다. 지도를 활용한 입지 확인 여기까지고요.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정말 궁금해하실 현장 영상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스 정류장이 있는 이 넓은 도로가 마을 중심을 가로지르는 메인 도로입니다. 근본 매물의 주인공은 바로 이 메인 도로에 있는 이 건물입니다. 인근에선 가장 유동인구, 유동차량이 많은 마을 중심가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건물 앞쪽에 주차장을 배치하여 오고 가는 차량들이 간판을 발견하고 쉽게 드나들 수 있도록 지어졌습니다. 차량 5대는 주차할 수 있고요. 건물과 주차장을 더 넓히고 싶으시면 이 땅을 확장시키시면 됩니다. 계획관리지역의 땅이 총 504평이나 되기 때문에 얼마든지 원하는 만큼 확장 가능하시고요. 실거주하면서 이 남은 땅들의 각종 과실수나 채소 재배하며 텃밭 가꾸셔도 좋습니다. 건물은 한 개지만 주거 공간과 상가 점포 공간이 분리되어 있고요. 주 출입구도 분리되어 있습니다. 햇살이 가득 들어오는 비옥한 토지가 정말 넓습니다. 이렇게 주거 공간과 상가 공간 분리되어 있고요. 옆쪽과 뒤쪽에 넓게 모두 토지가 있습니다.
컨테이너도 매물에 속해 있고요. 말씀드렸듯 대로변 계획관리지역, 오수관로 인입지역의 땅이라 음식점, 카페, 편의점 거의 모든 업종 가능합니다. 이제 본 매물에 대해 종합 정리해 보겠습니다. 근본 매물은 504평 넓은 토지 위에 지어진 약 46평 크기의 단독주택 근린생활시설 상가점포 건물입니다. 견고하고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건물이고요. 주거공간은 거실, 방 2개, 화장실 1개로 지어졌고요. 사무실에는 화장실이 별도로 하나 있습니다. 주차는 총 5대 가능하고요. 남서향으로 지어졌습니다. 주거공간의 난방 방식은 열 에너지 효율 좋은 심야 전기 보일러고요. 2007년 12월에 사용 승인 받았습니다. 계획관리지역 상가라 일반 음식점, 카페 포함하여 대부분 업종도 가능한 근본 매물은 현재 주공공간, 상가 모두 임대차 계약 중이며 입주는 임대차 계약이 끝난 이후에 가능합니다. 현재 주거 전세는 보증금 1억 원에 2025년 7월까지 계약돼 있고요. 상가는 보증금 500만 원의 임대로 월 45만 원 조건으로 25년 10월까지 계약되어 있습니다. 은퇴 후 실거주하며 안정적으로 내 가게 운영 또는 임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입지 좋은 근본 매물의 총 매매 가격은 7억 2천만 원입니다. 마을 중심가 메인 도로에 위치한 정말 좋은 매물이오니 본 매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근본 매물에 대해 추가 정보가 필요하시면 참 좋은 공인중개사 사무소로 연락해 주시거나 방문해 주시면 성심성의를 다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를 클릭해 주시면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전국에 있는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토지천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